아유, 한낮에는 더워가지고.
요새 콩단이라고 덕분에
<laughs> 요건 안 보이는데요. <laughs>
고생이 많다고.
이게 콩이요?
콩, 팥, 녹두. 이게 녹두지?
예. 이걸 내가 폼내 파실이니 녹두니 헷갈린 거 아니요? 세상에 얼마나 농부가 변변치 않으면 이놈을 녹두랬다 콩이랬다 녹두랬다 파실했다 별짓 다. 아이고 세상. 구독자들이 얼마나 우스웠겠어. 아휴, 저거 콩팥도 분간 못하면서 농사 짓는다고. 예? 아는 척은 잘한다 그랬겠을 거 아니야. 이게 녹두는 이게 한꺼번에 안 익더라고. 이렇게 하나씩 따야 된대야 원래.
아유, 일이 너무 많다.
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따야 되는 건지 몰랐어 나도. 그러니까 녹두들은 많이 안 심잖아. 양념으로 조금 심지. 이렇게. 그래도 이거 노린재가 다 덮었었잖아요. 그 약 해줘갖고 그래도 이거 봐. 그때 안 해줬어 봐. 벌써 꽃서부터 쪽쪽쪽쪽 빨아먹기 시작하더만. 노린재 붙으면 녹두 못 먹는다더라고. 고령에서도. 그거 이것 조금 뭐 안 먹으면 말지. 말은 그러지만 그래도 심어놨은 게 벌레 있으면 벌레 약하고, 응? 해야지. 이거 봐. 그래도 얼마나 오죠. 이거 봐요. 응? 녹두가 귀한 거잖아. 팥보다 또 녹두를 더 귀하게 여겨 우리나라는. 아픈 사람 녹두죽. 특히 할머니들이 녹두죽 좋아하지.
많이 했어 또.
이거 이래봐야 얼마 안 나와. 요것도 녹두인 것 같은데 똑같잖아. 늦게 심은 거. 녹두밥 좀 해 먹어볼까? 아유, 이거 다 비와서 쓰러져 갖고 이렇게 됐잖아. 이거. 이게 이렇게 빳빳이 서야 되는데. 그래도 연글기는 좀 연글었네. 다 쓰러져서 못 먹을 줄 알았더니. 이거 다 세웠어 내가. 이렇게 발로 밟아서. 아, 그래 또 쓰러지네. 이거 봐, 이거. 한 꼭지 이렇게. 이거 적절할 때 약 해줘서 그래도 이거라도 건지는 거지. 그러나면 지금 못 건졌습니다. 이것도. 농사져서 왜 그냥 거두지도 않고 포기하고 포기하고 얼마나 허망해. 농군이 아니지요. 뭔 수를 써도 수확을 해야 농군이지요. 응? 이거 봐요. 아이고, 오지게 잘 연걸었네. 이런 건 따서 임시 밥 해 먹고, 요거는 말리고. <laughs> 이건 좀 먹고 싶은 거, 노란 거 따도 돼, 이런 거. 이건 완전히 익었어. 응. 이래봐야 저거 두드려봐야 한 공기도 안 나올걸, 이거. 아이고, 그래도 가을 된 게 동부 수확하지, 고추 수확하지, 응? 참깨 수확하지. 수확할 게 많아서 좋네. 여름에 일할 때는 너무 막막하고 힘들고 더웠고 죽겠더니 이걸 위해서 다 하는 거 아니야. 신기해. 또 이거 추수해서 또 곡식 내가 심은 거 보면 시장에서 산 거보다 사람 느낌이 참 이상해. 내가 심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먹으면 기분도 좋고. 근데 시골에서 살면 뭐 이렇게 심어 먹어야지. 사 먹는다 해도 이런 잡곡은 또 안 사 먹어지더라고. 시골에서 살면. 도시에서는 아예 다 사 먹는 거라 하니까. 도시들은 녹두 팥 이런 건 잘 안 사 먹어져. 딴 사람들은 어떤가 몰라도 대충 잡곡 중요한 거나 사지. 콩 그런 건 사지만 녹두 팥 이런 건 잘 안 사지더라고. 아이고, 오랜만에 뒷산에 깨밭에 나왔습니다. 깨도 더위에 시달려 가지고 <laughs> 그런대로 뭐. 여보, 이거 나비들 이거 또 약해야 되려나 본데 막 때려 다니네. 이거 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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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약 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? 지금 꽃필 때라. 아이고, 세상에. 이거 안 돼야 꽃 다 빨아먹어서 <laughs> 약하다 인생 끝나겠네. 아이, 올해 유난히 그러네. 응? 아니, 나비가, 호랑나비 한 마리가 깨밭에 앉았는데. 아이고, 그것도 좀 봐줄라니까 자꾸 도망가네. 도망갑니다. 사람은 인기들은 또 어떻게 아는지. 아유.
깨는 그냥 뭐 아주 망하진 않고 중간 정도 됐는데요. 노지깻잎 좀 장아찌 담으려고 연한 걸로 좀 따로 올라왔더니 날씨는 덥고 이게 날씨도 안 맞고 수분도 없고 하니까 금방 이게 꽃이 펴버리네. 키도 안 크고. 아이고, 이거는 이파리 다 먹고 줄기만 남았습니다. 어찌하오리까? 그 칡넝쿨 제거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요. 아유, 이 나비가 때로 댕깁니다. 이거 빨리 약해줘야 돼요. 나비 전용약 해줘야 되나? 이거 어떡하는 거예요, 이거? 야, 올같이 벌레 많은 해가 없는 것 같아요. 응? 칡넝쿨은 지금 이거 세 번째 지금 제거해 주는 건데요. 이거 보세요. 밭을 다 점령했습니다. 깨밭을. 아유, 잘라야지 뭐. 저충은 다시 또 올걸. 아이고, 칡넝쿨이 제일 위에, 뭐 땅긴데 뭐 이런 거 쇠비름 같은 건 덩쿨은 안 붙잖아요. 근데 얘들은 덩쿨 벗어갖고 막 마디마디 뿌리가 나옵니다. 참 진짜 이거 제거하기가 쉽지 않아요. 아이고, 저렇게 다 밭으로 뻗어가니? 난다 겁나. <laughs> 이렇게 좀 비밋이 앉아갖고 착착착착 치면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원래 기술자보다 뒷무사 하는 사람이 더 <laughs> 공식은 잘 알아. 실무자보다. 응? 뒷사다마리 하는 사람이 더 아는 척 하는 거예요. 안 그렇습니까? 아이고, 엄청난 우리 밭의 칡넝쿨 대단합니다. 근데 비가 언제 오나 오늘 내로 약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거 빈추리만 또 차지해요. 아이고야, 나비가 뭐 장난 아니네. 올해는 뭐 곡식 다 약하다 끝나게 생겼네.